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경제환경위원회 김정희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공동육아 나눔터 운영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네, 요즘 젊은 부부들이 자녀를 갖고는 싶지만 양육 여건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인구 절벽이니 심각한 저출산이라는 어두운 현실에 부딪히게 되는데, 이런 문제를 성남시와 성남시의회에서 해결해 드리고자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는 아이돌봄 지원법 제19조에 따라 공동육아 활성화를 위한 공동양육 나눔터 운영으로 핵가족화에 따른 자녀 양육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지역의 인적 물적 지원을 활용한 양육 친화적 지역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공동육아 나눔터 운영과 지원, 가족 품앗이 활성화 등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네, 요즘 양육 여건과 여러 가지 문제로 출산율이 매우 낮은데 성남 시민분들은 성남시 공동육아 나눔터 운영조례를 통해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겠네요.
네, 우리 김현지 주무관님은 결혼하셨나요?
아직 안 했습니다. <laughs>
네, 미혼이시군요. 우리 시에 공동육아 나눔터 조례가 있으니 마음 편하게 출산하시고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성남에서 건강한 자녀 양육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이런 여러 가지 조례들로 벌써 마음이 든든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환경위원회 김정희 의원입니다. 성남은 아동 친화 도시로서 아이 키우기 좋은 성남시에서 자녀 양육의 부담을 덜고 아이들의 사회성 발달을 도우면서 학습, 체험, 교육 등의 엄마들의 재능을 기부하는 멋진 삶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김정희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